외벌이 아내의 십오 년 억눌린 감정과 답답함의 실체를 마주하다 심리학 교수 김경일님의 강연 영상을 보았습니다. 교수님은 좋은 사람인 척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 특히 자신의 감정을 좀처럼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셨습니다. 교수님의 설명을 듣는 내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묵직한 돌덩이가 얹힌 듯 답답함이 밀려왔습니다. 교수님의 이야기는 마치 십오 년 동안 외벌이 남편과 함께 살아온 저의 이야기 같았습니다. 남편은 늘 가정의 모든 결정을 일방적으로 내렸습니다. 이번 휴가는 어디로 갈까? 라는 질문에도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마 라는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아이 학원을 알아볼 때도 당신은 잘 모르니까 내가 알아서 결정할게 라며 제 의견은 철저히 무시되었습니다. 심지어 생활비를 받아 가계부를 쓰는 저에게 돈 관리도 제대로 못하냐며 핀잔을 주기 일쑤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는 답답함과 억울함이 쌓여갔습니다. 내 생각은 왜 중요하지 않을까? 나도 이 가정의 구성원인데 왜 내 의견은 무시될까? 하는 질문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저는 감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습니다. 남편에게 불만을 표현했다가 당신은 왜 이렇게 예민해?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라는 말을 들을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저 자신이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남편 말이 다 맞는 건가? 하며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했습니다. 김경일 교수님은 이러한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얼마나 해로운지 설명했습니다. 억눌린 감정은 결국 다른 형태로 표출되기 마련이며 이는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교수님의 말씀을 듣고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많은 감정을 억누르고 살아왔는지 깨달았습니다. 사실 저는 남편에게 불만을 표현하려고 노력한 적도 있었습니다. 아이 학원 문제로 언성을 높인 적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왜 맨날 당신 마음대로 결정해? 내 생각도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당신은 뭘 알아? 당신은 돈 버는 것도 아니잖아. 라며 제 말을 끊었습니다. 또 한 번은 시댁 문제로 이야기를 꺼냈다가 당신은 왜 맨날 시댁 얘기만 하면 예민하게 굴어? 당신 때문에 내가 피곤해 죽겠어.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남편은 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지 않았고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습니다. 당신은 너무 예민해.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라는 말은 저를 더욱 위축시켰고 결국 저는 입을 다물고 마음속으로만 삭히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남편에게 말해봤자 달라지는 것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상처받고 힘들어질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점점 더 말수가 줄어들었고 남편과의 대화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답답함과 억울함이 쌓여만 갔습니다. 밤마다 베개를 적시며 혼자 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교수님의 강연을 듣고 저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쌓여온 답답함과 억울함을 해소하고 진정한 나 자신으로 살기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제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웠습니다. 남편이 또다시 저를 무시하고 비난할까봐 걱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우리 얘기 좀 해요. 요즘 들어 당신과 대화가 부족한 것 같아 답답해요. 남편은 티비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무슨 얘기? 라고 건성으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당신이 모든 결정을 내릴 때마다 나는 무기력함을 느껴요. 나도 내 의견을 존중받고 싶어요. 남편은 처음에는 당황한 기색을 보이며 갑자기 왜 그래? 당신이 뭘 안다고 그래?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나도 이 가정의 일원이잖아요. 내 생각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남편은 잠시 말을 잃더니 티비를 끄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깊은 한숨을 내쉬며 미안해. 내가 너무 당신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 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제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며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가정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제 의견을 존중하고 함께 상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남편의 진심 어린 사과와 약속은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제 감정이 인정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억눌렸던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도, 나도 당신에게 서운한 게 많았어 라고 말하며 펑펑 울었습니다. 남편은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며 미안해. 앞으로는 더 잘할게 라고 위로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 부부는 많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었지만 솔직하게 이야기할수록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왜 그동안 저를 무시했는지, 저는 왜 그렇게 답답했는지 털어놓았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우리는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물론 모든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갈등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침묵하거나 감정을 억누르지 않습니다. 이제는 서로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나갑니다. 얼마 전에는 아이 학원 문제로 의견이 달랐지만 서로의 생각을 충분히 이야기하고 절충안을 찾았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무기력한 외벌이 아내가 아닙니다. 저는 제 의견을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가정의 중요한 결정에 참여하는 주체적인 존재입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저는 이제 희망을 봅니다. 남편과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는 우리 부부의 모습을 기대하며 앞으로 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저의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억눌린 감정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김경일 교수님의 말씀처럼 억눌린 감정은 마치 땅속 깊이 묻어둔 씨앗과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씨앗은 뿌리를 내리고 자라나 결국에는 땅을 뚫고 나옵니다. 저 역시 십오 년 동안 억눌러온 감정들이 결국 저를 병들게 했습니다. 밤마다 잠을 설치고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을 내는 저를 보며 내가 왜 이럴까?
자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것은 억눌린 감정들이 저에게 보내는 신호였습니다. 억눌린 감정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답답함과 억울함을 표현하지 못하고 혼자 삭이다 보니 아이들에게도 짜증을 내고 남편에게도 퉁명스럽게 굴었습니다. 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것이 결국 가족들에게도 상처를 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저는 제 감정에 솔직해지기로 결심했습니다. 힘들 때는 힘들다고 말하고 기쁠 때는 기쁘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제 의견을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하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억눌러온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노력들이 저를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은 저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밤에 잠을 푹 잘 수 있게 되었고 아이들에게도 더욱 따뜻하게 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저는 이제 희망을 봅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을 통해 저는 진정한 나 자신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저뿐만 아니라 제 가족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솔직하고 건강하게 감정을 표현하며 더욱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긴 시간 동안 억눌렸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마치 십오 년 동안 얹혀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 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남편에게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당당하게 제 의견을 말하고 존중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뀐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갈등이 생길 때도 있고 솔직한 감정 표현이 어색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혼자 끙끙 앓거나 억지로 참지 않습니다. 남편과 함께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려고 애씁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저를 더욱 성장시키고 진정한 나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줄 것이라 믿습니다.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기를 응원합니다. 억눌린 감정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언젠가는 더 큰 아픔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힘들 때는 힘들다고 말하고 억울할 때는 억울하다고 표현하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세요. 그것이 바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제 희망을 봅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을 통해 저는 진정한 나 자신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저뿐만 아니라 제 가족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솔직하고 건강하게 감정을 표현하며 더욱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영상은 제 최신 맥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발전소장이었습니다.